개고기가 전통식품이냐 아니면 야만적인 혐오식품이냐 하는 논란은 항상 결론 없이 팽팽하게 맞서왔습니다. 요즘 개고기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체인점이 늘어나면서 다시 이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송재우 기자입니다.
주물럭, 철판구이, 전골, 일반 고깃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들은 다름 아닌 개고기 요리 체인점의 주요 메뉴들입니다. 현재 개고기 요리 체인점은 이십육 곳, 서울에서는 가락본동에 천하대장군이라는 이름으로 일 호점을 열었으며 올해 안에 전국에 백 곳 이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과거에는 제사상에도 오를 만큼 아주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에 와서 서구의 잣대로 인해서 함부로 혐오식품으로 규정짓는 것은 온당치 않은 그런.
체인점 측은 사실상 남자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먹고 있는 개고기를 떳떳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대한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개는 이제 가족의 일원으로 봐야 되고 에, 개를 잡아먹는다는 건 야만이라서 도저히 그 말도 안 되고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개고기는 아직까지 소나 돼지같이 축산법에 적용을 받는 축산물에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결과 전국의 보신탕집 이만여 곳에서 소비되는 개고기가 연간 백만 마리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는데도 이들은 불법 도살돼 유통될 수밖에 없어 위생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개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개를 나타낼 때 견자와 구자를 구별해서 썼습니다. 아, 견자는 진도견 같은 애견을 나타낼 때 썼고, 이 구자는 황구, 그러니까 누렁이 같은 식용개를 나타낼 때 썼습니다. 정부는 이천이 년 월드컵 등을 앞두고 국제적인 이미지를 고려해 개를 축산물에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살릴 것인가, 아니면 사대주의라는 비판에도 현재의 방침을 고수할 것인가. 최근 뜨거워진 개고기 논란은 이제 정부로 그 공이 넘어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엠비씨 뉴스 송재우입니다.